석가모니 부처님의 손 모양, 수인의 비밀. 오늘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손 모양, 수인의 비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부처님의 손은 침묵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손끝에는 깨달음의 순간과 자비의 서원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수인은 단순한 손짓이 아닙니다. 깨달음의 상태를 드러내고 수행자의 길을 가리키며 때로는 중생을 향한 약속이 됩니다. 수인을 이해하는 것은 부처님의 마음을 읽는 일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항마촉지인입니다. 오른손을 무릎 아래로 뻗어 땅을 가리키고 왼손은 선정에 들고 있습니다. 불본행직경은 이렇게 전합니다. 부처님께서 오른손으로 대지를 가리키시니 대지가 6가지로 크게 진동하였다. 이 순간 부처님은 마왕의 방해를 물리치고 대지를 증인으로 삼았습니다. 항마촉지인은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내 깨달음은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과 함께 나눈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시무외인입니다. 오른손을 들어 손바닥을 밖으로 보이며 중생의 두려움을 없애는 손짓입니다. 금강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살은 머무름이 없이 마음을 내어 두려움이 없다. 이 손이 우리를 향해 펴질 때 그 안에는 두려워 말라는 부처님의 자비가 담겨 있습니다. 두려움은 마음을 닫게 하지만 자비는 마음을 열게 합니다. 세 번째는 선정인입니다. 두 손을 배 위에 포개고 엄지를 맞댄 고요한 모습입니다. 유마경은 이렇게 전합니다. 마음이 고요에 머무르면 모든 부처님의 법이 그 안에 있다. 부처님의 두 손은 움직이지 않지만 그 안에는 무한한 진리가 머무르고 있습니다. 선정인은 말없이 속삭입니다. 멈추어라, 그리고 들어라. 수인은 부처님의 침묵의 설법입니다. 항마촉지인은 결심의 손, 시무외인은 위로의 손, 선정인은 평화의 손입니다. 우리의 하루 속에도 마음의 수인을 지어봅니다. 고난을 꺾는 손, 두려움을 없애는 손, 그리고 고요를 지키는 손. 그 손짓이 번뇌 속에서도 청정을 지키는 길이 되고 그 길은 곧 부처님의 길이 됩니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우리의 손도 누군가를 향한 자비의 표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손 모양을 하고 있습니까? 결심의 손입니까? 위로의 손입니까? 평화의 손입니까? 그 손이 닿는 곳마다 세상은 조금씩 변하고 있습니다. 작은 손짓이지만 그 안에는 한 생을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한 사람의 두려움을 없애고 한 마음의 고요를 되돌려주는 것, 그것이 부처님의 손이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깊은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당신의 손짓이 또 다른 이의 손짓이 되어 세상 곳곳으로 퍼져나갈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한 번의 손짓이 한 세상의 불씨가 되어 자비와 지혜로 세상을 물들이고 있습니다.